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텃밭 가꾸시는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혁신적인 농기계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40V 배터리 텃밭 미니 경작기인데요. 기존 엔진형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방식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40V brushless 모터를 탑재했다는 점인데요. 배터리로 작동하니 시동 걱정이 없고 연료비 부담도 없습니다. 배낭형 배터리를 채용해서 작업할 때 무게 부담이 적고 이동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작업 소음도 엔진형에 비해 현저히 낮아서 새벽이나 저녁 시간에도 작업이 가능해요. 특히 진동이 적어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감이 덜한 것이 장점입니다. 텃밭이나 비닐하우스에서 사용하기 좋은데 배기가스가 전혀 없어서 실내 작업도 가능합니다. 실제 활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밭갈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20cm 깊이까지 부드럽게 갈아엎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골타기 작업입니다. 고랑과 이랑을 깔끔하게 만들 수 있어 작물 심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는 제초 작업도 가능한데요. 잡초 제거용 날을 장착하면 힘들이지 않고 제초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도 알아볼까요? 완충 시 보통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연속 작업이 가능합니다. 충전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보조 배터리를 준비해 두시면 쉬지 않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작업 효율을 보면 100평 기준으로 1시간 반 정도면 밭갈이 작업을 완료할 수 있어요. 보관과 관리도 간단한데요. 배터리만 분리해서 실내 보관하시고 본체는 비닐로 덮어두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전문가들의 활용 팁을 알려드리면 토양이 너무 건조할 땐 살짝 물을 뿌리고 작업하면 수월하다고 합니다. 또 작업 전에 돌이나 굵은 뿌리는 미리 제거해 두시는 게 좋아요. 기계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작업 깊이는 처음엔 얕게 시작해서 점점 깊이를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리면 배터리는 상온에서 보관하시고 물기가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작업이 끝난 후에는 흙을 깨끗이 털어내고 회전부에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Outro 안내 멘트. 지금까지 텃밭 미니 경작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이 영상은 제휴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